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월 이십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사무엘상 팔 장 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자녀의 행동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어떤 자녀들은 부모의 선한 삶을 따르지 않아 문제가 됩니다. 반면에 어떤 자녀들은 부모의 악한 삶을 따르기 때문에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그랬던 것처럼 사무엘의 아들들도 아버지의 선한 모습은 배우지 않고 자신들 멋대로 살아 문제가 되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악한 왕들을 본받아 그 자녀들은 더욱 악한 왕이 되기도 합니다. 부모의 선한 모습은 배우기 어려운 것이고 악한 모습은 배우기 쉬운 것이라 그럴까요? 어떤 이유가 되었든 이것은 부모들에게 문제가 있어서 그렇게 되었다기보다는 자녀들 스스로의 문제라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인생은 자신이 선택하는 것이겠지요. 다만 부모는 자녀가 선한 모습을 배우도록 기도할 따름입니다.